네, CNN 방송이 한인들도 즐겨 마시는 건강차, 이 생강차와 관련해서 그 효능과 몇 가지 생강 음료들을 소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네, CNN 보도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생강의 효능과 생강차 그리고 그 이외에 색다른 생강 음료를 CNN 방송이 소개했습니다. 네, 먼저 당근 한 개와 사과 3개를 넣고 1인치 생강 한 피스와 레몬즙을 갈아 만든 음료 생강 breakfast 스무디입니다. 자, 이 생강 breakfast 스무디는 메스꺼움과 구토 등 배탈 증상을 진정시키고 생리통 완화나 근육통 완화 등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. 또 이어 더불어 인도 전통 음료인 울금 라떼입니다. 울금과 계피, 카다몬과 생강, 후추, 바닐라빈 등을 넣어 약 10분간 끓인 음료를 마시게 되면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게 할 수가 있으며 LDL 지방 단백질의 위험을 줄여주고 식욕을 억제시켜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이 밖에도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도 종양 억제 효과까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열이 있거나 편도선이 부은 경우에는 섭취를 금하는 것이 좋다고 강조했습니다.